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자, 지금 이 바둑은 세기의 매치죠. 바로 최정 구단과 나까무라 스미레 선수의 바둑입니다. 이 스미레 선수가 어쨌든 예, 뭔가 언젠가는 찾아올 것 같았는데요. 근데 너무 빨리 찾아온 것 같습니다. 아니, 제가 이번엔 여자 을조리그 이렇게 보면서 설마 최정 구단과 두는 건 아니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야, 이거 빨라도 너무 빨라요. 어, 근데 더욱 놀라운 거는 어, 지금 예, 바둑이 엎치락 뒤치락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지금은 이제 거의 뭐 원점으로 돌아온 이런 상태인데 두 기사 다 이제 시간이 거의 없거든요. 자, 여기 이 패가 예, 마지막 예, 승부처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최정 구단이 이렇게 이제 하나 붙였는데요. 이거는 뭔가 예, 이거 끼우고요. 뭐 먼 훗날 이야기이긴 하지만 뭐 이런, 이런 거, 예, 노리겠다 이런 거죠. 아니, 근데 그 김은지 선수와 뭔가 최정 구단이 뒀을 때랑 느낌이 좀 많이 달라요. 예, 그때는 이제 기대를 우리가 많이 했는데, 어, 최정 구단 뭔가 김은지 선수가 최정 구단을 이기려면은 아직은 한 뭐 이, 삼 년은 걸려야 되겠다 이런 느낌이었는데, 어, 오늘은 장난이 아닙니다. 이거. 아, 이게 지금, 지금 일조 리그니까 그나마 좀 긴장감이 덜, 덜하지. 이게 세계대회 뭐, 그쵸? 세계대회에서 만났으면은 정말 이거 뜨끔하는, 예, 부담이 몇 배로 가중되는 이런 상황이죠. 와, 패를 해소를 합니까, 일단? 자, 일단 꽉 이어두었습니다. 뭔가 이쪽, 이쪽으로 그러니까 받는 거는, 예, 이렇게 백이 패를 이, 이겼을 때요. 만약 이 패를 이기면은 이제 이 먼 훗날에 벌어지는 이, 이런 게 이제, 예, 바로, 예, 다가온다 이거죠. 자, 있고 최종 구단 붙여서 이제 연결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여기는 이제 요, 뭐 이렇게 끼우는 거는 뭐 거의 사라졌어요. 예, 왜냐면은 흑이 뒤에서 단수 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잘 안 됩니다. 예, 따내면 이렇게 해서 안 되니까. 자, 근데 이제 여기가 끊겨지게 되면은 이제 이 흑돌이 뭔가 아직은 이제 확실히 살아있는 돌이 아니기 때문에 뭔가 자, 계속해서 예, 흑이 날일자, 날일자로 두었습니다. 일단 뭐 여기는 너무 당연한 건데 딱 이렇게 붙이고 끊는, 예, 요 수순이 이제 딱 그려지거든요. 예, 이 수순이 그려집니다.
자, 여기서 일단 예, 하나 끼워 두었고요. 이거는 이제 지금 응수타진을 하는 거죠. 뭐 단수 치면 단수 쳐서 치고 이렇게 둘 거냐, 예, 아니면 이제 뒤로 물러날 거냐, 이걸 이제 물어보는 겁니다. 이게 나중 이게 이제 물러나면 집으로 손해인데 대신 이제 물러나면은 흑이 여기서 활용할 수가 있거든요. 반대로 말하면 이제 이렇게 단수를 치면은 이때 이걸 붙이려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일단 늘어두었고요. 이 스미레 선수가 진짜 만만치 않다고 느꼈던 게 어제 오정아 선수랑 두는데, 아니, 저도 그 바둑 계속 봤거든요. 아니, 그래도 뭐 이제 마지막에 엎치락 뒤치락 해가지고 뭐 엎치락 뒤치락 하다가 이제 오정아 선수가 유리해져서, 예, 결국 뭐 이렇게 항상 노력을 하지만 우리가 이긴다, 딱 이런 <laughs> 생각이었는데, 아, 이게 뭡니까? 이, 그게 아니었어요. 사실 오정아 선수도, 선수 같은 경우도 굉장히 이제 어렸을 때부터, 예, 바둑을 잘 뒀었는데, 자, 일단 붙였습니다. 예, 여기 뭐 붙, 이게 너무 지금, 예, 딱이거든요. 예, 이렇게 두는 거. 뭐 있는 거는 아예 이거 돌려치고요. 따낼 때 이거 둬서, 예, 이건 더더욱 안 되죠. 예, 물러났습니다. 여기는 이제 이 정도 되는 자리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이것도 늘어야죠. 예, 요거 두는 거는 뭔가 끊기는 게, 예, 끊기는 게 있어가지고, 자, 옆으로, 예, 늘었습니다. 자, 어쨌거나 흑이 이제 늘어두었는데, 자, 이렇게 되면은요, 요 중앙이 이제 어떻게 되느냐 이거거든요. 뭔가 이제 이, 여기 지금 나와 끊어서 이게 활용하는 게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데 이렇게 이제 백이 먼저 두면은요, 예, 괜찮을 것 같은데, 아, 튼튼하게, 예, 튼튼하게, 예, 입구자로 두었습니다. 지금 최정 구단이 입구자로 이 지켰는데요. 아, 이 수는 아주, 예, 무시무시한 노림을 가지고 있는 수입니다. 뭔가 이쪽 흑도를 잡으러 가려는, 예, 이런 건데요. 아, 여기를 지켜야 된다고, 된다고 이렇게 하네요. 예, 이쪽을 이제 지켜야 된다. 자, 이걸 지키면은, 지키면은요. 그때 이거 이렇게 간다. 어, 예. 그 여기 이 석점 잡는 게 굉장히 크거든요. 지금 바둑은 아주, 예, 팽팽하기 때문에 지금 스미레 선수가 이제 조금 시간이 있습니다. 자, 일단 최정 구단이 어쨌거나 튼튼히 이제 지켜두었고요. 완전 이거는 지금, 예, 반집승부, 예, 반집승부 분위기예요. 뭔가 백도 이제 중앙에 쭉 엷거든요. 조금 엷어서 뭐 흑이, 예, 흑이 좀 허튼, 허튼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예, 뭐냐면은 지금 하다못해 만약에 진짜 요런 거 백이 다 받아준다고 하면 이거 선수를 해놓으면 대박 이득이거든요. 이게 짭짤하게 이제 집이 어쨌든 생기잖아요. 여기에서. 아, 날일자로. 예, 날일자로 달렸고요. 뭐 이거는 이제 언제든지, 언제든지 서-, 선수가, 예, 되는 자리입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흑이 어떻게, 어떻게 두느냐 이건데, 뭐 계속해서 지, 지키, 지켜야죠. 근데 지켜도 뭐 이런 식으로 두면은 뭔가 지금 최정 구단이 이거 건너 붙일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이것도 붙이, 아, 이것도 붙이는 게 나중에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요렇게 끝난 거는 이제 흑이 헤딩해서 연결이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끼우고요. 단수 치면 끊어서 요렇게 이제 끊어버리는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이제 흑이 입구자로 지켜야 되는데, 그죠? 흑이 한 칸, 한 칸을 뛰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너무, 너무 유, 그 유혹이 심한데, 야, 이거는 지금 갑자기, 예, 이거는 승률이 갑자기 백승률이 구십칠 퍼센트가 됐어요. 방금 전에는 백이 육십 퍼센트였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하기 전에는 이제 오십오 대 사십오였는데 이게 반집 정도 오히려 흑이 손해라는 거예요. 아니, 저는 이게 득과 이득 같은데. 자, 최정 구단 잡으러 갔습니다. 예, 드디어, 그쵸. 이, 아니, 지금 흑이 요거 하나만 단수가 돼 있어도 뭔가 빠지는 게 이제 선수 같은 거게 돼가지고 뭔가 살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지금은, 예, 위험하거든요. 요거 두면은 젖히고요. 이렇게 두는 건 찝고 이으면은, 예, 이거 두면은 이렇게 이제 잡으러 가면은요. 요것도 요거 뭐 선수가 되죠. 예, 요거 되고 젖히고요. 따내면은, 그러니까 여기에 흑돌이 있으면은 지금 이렇게 되면 이제 백이 걸리는데 지금은 맛보기로 백이 살아 있습니다. 예, 이거는요. 야, 이게 한 방에 이렇게 가나요? 야, 이 뭔가 그 진짜 최정 구단 진짜 비호같이 그냥, 예, 헤딩을 해버렸는데요. 어, 근데 스미레 선수, 예, 진짜 뭐라고 해야 되냐, 되냐? 뭐, 지금 제가 다 이렇게 표정을 살짝 봤는데, 오늘은 이제 일본 기원 유튜브에서 다카오 신지 구단이, 예, 이렇게 방송을 해줬거든요. 이 스미레 선수랑 또 유에이코 선수 두는 거 이거 해주는데 별로 뭐 크게 당황한 눈치는 아닌데요. 어, 이게 죽질 않는다고 본 것 같아요. 보는 것 같아요. 근데 흑이 이거 두는 건 젖혀가지고요. 위험하고요. 이거 두는 건 이제 이렇게 둬가지고 이게 살 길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이게 착각하기 쉬운 게, 그러니까 여기 한 집이 나는 거를 스미레 선수도, 예, 깜빡할 수 있습니다. 와, 진짜. 예, 근데 뭔가 이제 계속해서 생각을 하는데 조금씩, 예, 표정이 굳어지고 있어요. 조금씩 굳어지고 있어. 예, 이게 이제 진짜 심각하구나. 이거를 깨닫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자, 장고 끝에, 예, 지금 흑이 요렇게 이었는데요. 자, 일단 중앙에서 한 집 내는 걸로는, 예, 살 수가 없다. 이렇게, 이렇게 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예, 여기, 여기를, 예, 꽉, 예, 꽉 이어 두었는데, 자, 최정 구단 계속해서 이제 잡으러 가죠. 예, 이거는 뭐, 그게 없어요. 자, 일단 출동, 예, 출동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잡으러, 예, 출동을 했는데, 자, 젖힘, 젖혔어요. 지금 백이 끊으면은 요걸 늘고요. 이을 때 뭐 입구자로 두어서 이 중앙 백돌들을 뭔가 잡으러 가겠다 이거 같거든요. 계속해서 이으면 끊어서 이 중앙 백돌이 걸리게 됩니다. 이거는. 자, 오늘 진짜 최정 구단이 삼십, 예, 지금 삼십팔 연승에 도전을 하는데요. 이게 진짜 여기서 만약 오늘 최정 구단이 지면은 이게 평생 이제 안주거리가 되잖아요. 와, 진짜 그쵸. 여기서 이제 질 수가 없죠. 예. 자, 근데 지금은, 예, 어휴, 흑이 살기가 어렵습니다. 아야, 아까는 굉장히 이제 위험해 보였는데, 지금은, 예, 거의 뭐 살기가 어려워요. 자, 일단 뭐 백이 젖혔고, 계속해서 뭐 흑이 이거 두고, 이렇게 단수 치는 거는요. 끊고 따내면은, 요렇게 호구 쳐서, 예, 요렇게 호구 쳐서 지켜버립니다. 이러면 이제 백이 이쪽 다 연결됐고요. 여기는 뭐 그냥 대충 받아줘도 얘 이거 아무것도 안 되죠. 자, 일단 젖혔는데, 음? 자, 일단 뭐 들여다 봤습니다. 뭔가 이 거미줄에 걸린 나방처럼, 예, 스미레 선수가 지금 거미줄에 걸린 나방같이 됐어요. 어, 이 최정 구단이 진짜, 아, 입구자로 둘 때 여기를 노리고 있을 줄은 진짜, 예, 꿈에도 생각 못했을 것 같습니다. 스미레 선수가.
자, 어쨌거나 이제 흑이 들여다봤고요. 자, 계속해서 이제 백은 예, 받았고, 이제 중앙이 어떻게 되느냐, 이게 승, 마지막 승부처인데 지금은 거의 제가 봤을 때 잡혔어요. 이거는 이거 뭐 한다고 해서 바뀌는 게 없거든요. 이렇게 두면은. 아, 그걸 젖힙니까? 그냥 젖히는 건 무슨 뜻이죠? 어, 지금 스미레 선수도 엄청, 아니, 지금 딱 초읽기 들어가는 이런 타이밍에, 예, 아, 이게 비수 같은, 예, 최정 구단의 진짜 벼락 같은 헤딩, 예, 헤딩슛이 터졌는데, 예, 지금 저거는 악수거든요. 악수입니다. 자, 끊었고, 계속해서 흑은 뭐, 지금 이렇게 두는 건 말도 안 되잖아요. 예, 뭐 뒤에서 끊어서 어떻게 이제 비벼서 수를 내야 되는데, 자, 일단, 예, 끊어 두었고요. 아니, 이런 거라도 뭐 선수가 되면은, 그건데 지금 뭐, 저정, 요저, 요거 먹어서는 이제 간에 기별도 안 가잖아요. 예, 이게 워낙 크기 때문에. 야, 진짜 벼락 같은, 진짜 벼락 같은 대마, 대마사냥입니다. 예. 아, 지금 너무 당황을 해서 제가 봤을 때, 아니, 이거를, 그러니까 당하고 나서도 태연했거든요. 근데, 이제, 아, 이걸로 죽는다는 걸 이제 상상조차 못했던 거죠. 한참 들여다보니까 사는 길이 안 보이는 거야. 자, 뭔가 어떻게 해서든지 이제 흑이, 예, 이 활로, 활로를 찾아야 되는데, 자, 입구자로 꼬부렸습니다. 자, 일단 틀어 막았고요, 백은. 자, 여기서 뭔가 이제 흑이 선수를 뭐 활용을 하려고 해도 이거 밀고 이렇게 둬버리면은요, 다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아, 여기를 또 붙이는 수가 있나요? 야, 이거 이 스미레 선수가 이제 그 입단했을 때 최정 구단과 또 바둑을 그 뒀었잖아요. 예. 이으면 뭔가 끊어서 뭔가 이제 비벼보겠다 이거 이런 거 같아요. 예, 이런 거. 예, 최정 구단 그냥 끼워버립니다. 이게 엄청 지금 절묘한 모양인 게 흑이 이거 두고요. 이렇게 끊으면은 이거 두면 이제 좀 시끄러질 수가 있거든요. 근데 백이 이거 둘 때 뭐 뒤에서 틀어막는 수가 있어요. 요거 두고요. 이렇게 틀어막는 수가 있습니다. 찌르고 이으면 이제 틀어막아서 이게 흑돌들이 예, 잡히게 되거든요. 예, 계속해서 예, 지금 틀어막았는데 예, 요거 두면 이제 이렇게 둬가지고 요 흑도 흑이 이게 아무것도 안 돼요. 예, 이거 잡힙니다, 그냥. 예, 어, 이 진짜 마지막에도 최정 구단이 아주 깔끔하게 끝을 내네요. 예, 아, 야, 이거는 진짜 진짜 벼락 같은 벼락 같은 진짜 뭐라고 해야 되나? 예. 자, 아니 이거 지킬 때만 하더라도 예, 요거 이제 입구자 둘 때만 하더라도 진짜 이게 뭐 굉장히 미세하니까 예, 한 앞으로 몇 시, 한, 한 시간? 예, 한 시간은 둘 것 같았는데 앞으로 한 백수는 둬야죠. 예, 그럴 것 같았는데 야, 여기서 이거를 노리고 있을 줄이야.
예. 야, 그냥 아니 스미레 선수가 진짜 잘 버텼는데 예, 한순간에 끝나버리네요. 예, 마지막 예, 이 붙인, 요 붙이는 것까지. 예, 이렇게 해서 예, 우리 최정 구단, 이 스미레 선수가 입단했을 때 최정 구단이 그때 이제 바둑을 뒀었죠. 예, 스미레 선수 이제 한국에서 또 바둑 유학을 오래 해가지고 예, 어쨌거나 이렇게 해서 최정 구단이, 구단이 삼십팔 연승에 예, 성공을 했습니다. 내일 이제 마지막 을조리그 칠 라운드 있는데 내일 삼십구 연승 예, 쭉 이어갔으면 하네요.